매니저 팩을 만들어 놨어요. 얼마짜리? 500짜리 매니저 팩을 만들어 놨는데 이 매니저 팩에는요, 아침 저녁 먹는 거 14만 6,800원입니다. 이걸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이걸 정확하게 안 해주고 87만 7,000원이 되니까 사람들은 12만 4,960원 곱해. 그럼 쌈나. 쌈 해본 사람 있어요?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아, 다행이네. 12만 4,680원짜리가 6세트를 주고요. 오토십에는 빨간 통이 없어요. 액티바이저가 없으니까 3개가 플러스 3개가 공짜. 그래서 여기 얼마냐? 87만 7,000원이에요. 자, 총 합계가 얼마예요? 1001960이에요. 총 한 달에 내가 1,960원만 내면 한 번 평생 한 번이야. 그러고 나서 나는 얼마씩 먹으면 된다? 12만 4,960원만 먹으면 돼요. 이따 요거 한 명씩 나와서 요까지는 풀을 거예요. 매니저 가는 것까지만. 그러고 나면 제가 직급은 잠깐 설명해 줄게요. 요까지는 아셔야 되니까. 자, 여기까지 왔는데 매니저 가는 방법도 모르면 안 되죠. 그죠? 자, 내가 매니저가 됐어. 매니저가 됐으면, 매니저가 됐어요. 자, 그러면 내가 3월 1일 날 내가 매니저가 됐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3월 30일까지 그 달에는 회원이에요. 회원. 회원은 우리가 50%만 주고요. 후원방판처럼 1대만 줍니다. 1대. 언제가 매니저가 되느냐? 4월 1일 날 내가 매니저가 됩니다. 아세요? 네, 4월 1일 날 매니저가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래, 난 3월 1일 날 매니저가 됐는데 3월 30일까지 놀아야지. 다음 달에 매니저가 되니까. 이런 사람도 있어. 멍청한 사람이에요. 왜? 3월 달에 내가 일을 했어. 그래서 4월 달에 1대밖에 못 받지만 4월 달에 이 직급을 갖기 때문에 그 다음 달에 많이 받아요. 그거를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면 자, 내가 매니저가 됐어. 근데 내가 매니저를 하면 얼마 받아요? 15만 6천 원을 받아요. 자, 두 번째. 나는 돈이 없어서 오토십만 했어. 그런데 나는 매니저가 내 밑에 들어왔다. 그러면 얼마 받아요? 7만 8천 원 받고요. 세 번째. 우리는 오토십은 몇 프로예요? 10%. 자, 우리는 6세대 보너스가 24%까지 주는데 매니저는요 4세대까지 줍니다. 4세대. 그리고 나서 매니저 간 다음에 SM이 있어요. SM 한 줄이에요. 한 줄에서 예, 30만에서 900만 원까지도 나와요. SM을 가게 되면 무한으로 2%를 주고요. MM을 가게 되면 무한으로 5%를 줘요. IM을 가게 되면 9%를 주면서 여기서부터 5세대예요. VP는 몇 세대? 6세대입니다. 그 다음에 EVP가 있고 PT가 있고 SP, 골드, CL. 이거 한국의 최고 직급이죠?
자, 여기서 보면, 자, 나는 정말 여기서 한번 성공하고 싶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제일 높이 들었어, 이정선 사장님. 예, 이정선 사장님 이름 한번 적어볼게요. 이정선.
원이요.
어?
원.
이.
정원.
이정원.
지원. 아, 선이 아니고 이정원 사장님 동그라미 쳤어요. 손현이가 칠판에 동그라미를 딱 쳤다. 1,000만 원 안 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일단은 1,000만 원 벌었다 생각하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5명 소개할 수 있죠? 5명? 네. 예, 5명 했다고 가정해볼게요. 자, 5명을 이 사람도 매니저 했어. 여기는 오토십을 했고요. 또 여기는 매니저를 했어요. 또 매니저를 했어요. 자, 이정원 사장님은 3월 달에 가입을 해서 4월 달에 지금 매니저가 됐어요. 지금 매니저예요, 매니저. 요 사람은 4월 달에 들어왔어. 계산을 해볼게요. 수당 계산을 해보는 거야. 자, 이정원 사장님은 매니저인데 매니저를 데리고 왔으면 수당이 얼마예요?
15만
15만 5천 원이죠.
15만 6천.
두 번째, 이정원 사장님은 매니저지만 이 사람들은 신규이죠. 새로 들어왔어. 그러면 회원이죠. 그럼 몇 프로 받아요?
50%.
50%. 자, 그러면 매니저인데 매니저인데 줄 서 있어도 줘요. 근데 우리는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정원 사장님이 할 수도 있고 스폰서가 내려줄 수도 있죠. 예, 말 잘 듣고 정말 열심히 한 6개월, 1년 열심히 일하면 열심히 와서 시스템에 들어오는데 이 사람이 직급을 못 가. 그럼 스폰서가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도와줘요. 1년만 열심히 하는데 이 사람 직급 하나도 못 갔어. 시스템 한 번 안 빠졌어. 그러면요, 스폰서가 도와줘요. 그런데 3개월 왔다가 또 빠졌다가 또 2개월 왔다 빠졌다면 처음부터 다시야. 아셨죠? 오늘 한 번 빠졌어. 그러면 1년 다시 해야 돼. 1년 동안 한 번도 안 빠졌어. 근데 난 직급을 못 갔어. 한 300만 원 못 벌어. 제가 만들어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스템만 빠지지만 않으면 저절로 됩니다. 우리는 내가 추천을 한 명도 안 해도 돼요. 스폰서가 내려줘도 내 거, 내가 있어도 내 거, 내 밑에 있으면 누구 거?
내 거.
내 밑에 있으면 누구 거?
내 거.
내 밑에 있으면 다 내 거기 때문에 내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이거는 내가 안 했어도 돈이 들어옵니다. 줄줄줄줄 섰더라도. 매니저고 매니저면 얼마 들어와요? 50%니까 얼마예요?
78,000원.
7만 8천.
8,000원.
78,000원이죠? 자, 나는 매니저인데 오토십이야. 이정원 사장 얼마 들어와요?
그것도 78,000원.
7만 8천.
얼마 들어와요?
78,000원.
아니지. 우리 여기 사장님 얼마 들어와요? 매니저인데 오토십이면?
아, 13,000원.
네, 10% 들어오죠? 10%.
나는 오토인데 내가 매니저야. 78,000원이죠? 78,000원. 이렇게 78,000원씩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78,000원. 그러면 우리 회사에서는 자, 이정원 사장한테 매니저한테 15만 6천 원을 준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78,000원씩 받아봤어. 받아봤는데 내가 후원을 안 했어. 내가 추천을 안 했어. 그래도 위에 있는 사람한테 다 갑니다. 이정원 사장님, 스폰서님 고맙습니다. 78,000원, 78,000원, 7만 다 갑니다. 그럼 5명이 아니고 한 줄에서 10명이야. 얼마예요? 78만 원. 한 줄에서 100명 나왔어요. 780만 원이에요. 애터미에서 한 줄에서 10억이면 돈 줘요? 안 주죠? 꼭 내가 이렇게 옆에서 맞춰 먹어야 돼요. 우리는 맞추는 거 없어요. 이정원 사장님 매니저가 됐고 우리 사장님 매니저가 됐다면 이번 달 열심히 하세요. 나한테 새로 들어온 사람은 78,000원씩 탁탁탁 나한테 줍니다. 어떤 사람은 나한테 뭐랬는지 아세요? 하도 있잖아요. 당뇨 환자인데 예뻐가지고 우리 아들 거기다 내려줬어. 우리 아들 내려줬는데 돈이 480인가 580 들어왔어요. 스폰서님 이 돈 왜 들어왔어요? 예, 그런 사람 많아요. 380만 원 왜 들어왔어요? 200만 원 왜 들어왔어요? 하는 사람 많아요. 우리 그 밥 음식 해주는 언니 이제 박석불 언니. 그 언니도 갑자기 가입을 했는데 매니저가 됐는데 어떤 사람이 한 명을 여기다 딱 넣어놨어. 근데 요 사람이 밴드를 막 그때는 밴드를 아무나 받아줬어요. 밴드를 막 초대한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전화가 딱 왔어. 저 누가 밴드를 초대했는데요. 이 제품을 너무 먹고 싶어요. 밴드 보니까. 저 지금 추석인데 차가 없어서 기차 타고 그냥 서서 내가 청주 갈 테니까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러는 거야. 오세요. 그래서. 근데 그 사람이 와서 보고요. 막 매니저를 막 끊어. 근데 이 언니는 가만히 앉아갖고 78,000원씩 다 받은 거야. 나보고 스폰서님 돈이 이거 잘못 들어왔어요. 돈이 이거 왜 들어왔대요? 그더니 저한테 그거 언니 거야. 내가 맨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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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언니한테 된 거야. 그랬더니 구두 2개 사갖고 왔어. 구두. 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정확하게 이 마케팅에 대해서 모르고 그만둔 사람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 줄에서 돈이 된다 안 된다? 한 줄에서도 가능한 거예요. 100명 들어오게 해보세요. 첫 달에 열심히 다녀보세요. 나한테 다 7만 80 반납을 합니다. 근데 또 이정원 사장님이 여기서 오토십을 하나 했어. 근데 또 이 사람이 좋아갖고 매니저를 맡겼네? 또 들어옵니다. 내가 매니저가 돼 있고 내 밑에 신규가 들어왔을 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 영숙이야. 영숙이가 매니저가 됐어. 근데 영숙이 밑에 매니저가 막 들어오면 또 누가 들어가요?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얘한테 갑니다. 아셨죠? 예. 내가 매니저가 돼 있고 내 직대로부터 나오는 신규 파트너가 되었을 때만 받는 돈이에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자, 내가 SM 매니저에서 이거 받았죠? SM을 가게 되면 세대 보너스가 나오는데, 아니 매니저에서도 몇 세대까지, 4세대까지 준다 그랬어요. 4세대는 5%, 3%, 3%, 3%인데 신규 들어온 거는 1세대 전부 다 5%, 5%, 5%, 5%, 5% 다 줍니다. 그러고 나서 SM에 가게 되면 무한으로 또 2%를 주는데 2%, 2%, 2%또 줘요. 그럼 SM 어떻게 가느냐? SM 가는 거 알려드릴게요. SM을 가게 되면 SM은 몇 점이에요?
2,500.
2500점이죠? 2500점이야. SM은 2500점인데 500짜리 매니저 5명을 하게 되면 2500짜리 2500점이에요. 매니저 5명보다 더 좋은 거는 뭐냐?
블랙의 매니저 2명 아니에요?
SM은 한 명이에요.
한 명.
예, SM 한 줄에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이라 그랬죠? 한 줄에서 얼마까지? 300에서 30만 원에서 900만 원까지 벌 수가 있는 게 우리 PM 사업이에요. 자, 2,500이에요. 그런데 매니저 5명도 중요하지만 12만 원짜리 25명이 더 중요합니다. 예, 12만 원짜리 25명 많이 하시면서 또 액티바이즈 한 개도 중요해요. 너 돈 없으면 액티바이즈 산소 하나만 먹어. 하나라도 가입하세요. 야, 너 미네랄이 중요해. 돈 없으면 미네랄이라도 먹어. 얘기해주세요. 나이 먹은 사람은 액티바이즈라도 먹게 하고요. 젊은 애들은 지금 미네랄 부족으로 심근경색, 심장마비 사망하잖아. 30, 40대가 미네랄이 부족하잖아요. 미네랄이 뭐예요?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아연, 망간인데 칼슘이 부족하면 147가지 병이 오죠. 칼슘이 부족하면 뭐가 돼요? 병이 오는데 암이 오고요. 골다공증 오죠. 관절 오죠. 무릎 관절 오죠. 칼슘 부족하면. 근데 자기가 칼슘 부족해서 무릎 관절 왔는데 수술만 하면 어떻게 해요? 칼슘 모자란데 수술만 하면 다리가 안 아픈가요? 다리가 아파요. 수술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자, 망간이 부족해요? 눈 떨리고 입 돌아가죠? 아연이 부족해요? 남자들 전립선 안 좋아지고요. 비대증 오고요. 여자들 요실금 생겨요. 망간이 부족해요? 손 떨려요. 그죠? 셀레늄 부족해요? 불면증 와요. 자기가 미네랄 중에서 셀레늄이 부족해서 불면증이 오면 불면증 셀레늄을 먹어줘야 되는데 미네랄을 먹어줘야 되는데 병원에 가서 약만 먹다 보면 하나 먹고 두 알 먹다 나중에 자살하잖아요. 그런데 이 리스토레이트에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아연, 망간 다 들어있어. 90%가 흡수되는 게 약국에서 사 먹으려면 3, 40만 원 가요. 암웨이에서 사 먹으려면 50만 원 가요. 유땡때 100만 원 가요. 우리 회사 얼마예요?
32,000원.
31,200원이에요. 31,200원. 30만 원도 아니고 31,200원에 내 친구가 잠 못 자는 친구에게 행복을 주시고요. 내 친구가 무릎 아프고 관절 오는 친구한테 행복을 주세요.
3개월, 6개월 정도 먹게 되면 남자들이 뭐라는지 아세요? 여기 마약 들어갔어? 이러면서 남자들이 사업하는 게 우리 사업이에요. 6개월 동안 정확하게 리스토레이트 먹여보세요. 근데 우리 아침 저녁 먹으라는 건 왜 먹으라 그러냐? 아침에 야채 56가지 유산균 효소 들어있잖아요. 내 몸에 아무리 좋은 걸 먹더라도 내 몸에 효소가 없으면 대사작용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근데 효소가 한 달치에 보통 50만 원, 100만 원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들어있잖아요. 다 들어있잖아요. 아침에는 내 건강을 위해서 밸런스를 딱 맞춰주는 거예요. 내 밸런스를 딱 맞춰주고 저녁에는 내 몸 오늘 스트레스 받은 거 미네랄 스트레스 확 날려주는 게 미네랄이에요. 미네랄 한 달치 31,200원이잖아요. 많은 친구들에게 행복을 주세요. 돈 없어? 그럼 미네랄도 먹어 하세요. 꼭 오토십만 아니 꼭 매니저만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나이를 먹은 사람한테 산소가 필요해요. 산소. 그죠? 치매, 산소. 11년 된 환자도 일어났잖아요. 돈 없는 사람한테 치매, 산소라도 먹이고요. 돈 없는 친구들한테는 미네랄도 31,200원이라도 또 먹이게 하세요. 우리는 회원 가입비는 빵원이잖아, 빵원. 그죠? 그래서 꼭 매니저만 끊는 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 가세요. 자, 산소 하나 끊었어. 39,000 끊었어. 그죠? 그 친구가 야, 이거 먹으면 피곤하지 않아? 얘 또 뭐 있어? 야, 너 얼굴이 자꾸만 피곤하지? 얼굴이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네 몸에 콜라겐이 없으면 안 돼. 그러면서 산소 먹은 친구한테 콜라겐도 전하고, 그죠? 또 다리 아파? 그럼 야, 갤림피 하나 먹어봐. 자꾸자꾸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 나가세요. 아셨죠? 자, SM은 몇 줄이에요? 한 줄. MM은 몇 줄이에요? 두 줄이에요. MM은 매니저가 몇 명이죠? 매니저가 2명이어야 돼요. 근데 매니저가 여기에 10명 필요하죠? 예, 5,000점이에요. 여기에 매니저가 한 명만 더 있으면 되는데 오토십으로 따진다면 몇 명이죠? 50명. 내 산에 50명이면서 여기 양쪽에 매니저가 2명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회사는 IM이 꽃이에요. IM. IM을 가게 되면 여기에 지금 IM 계신 분 누구죠? IM이죠, 둘. 자, IM 지금 직급이 뭐예요? SM이에요? 자, IM은요, 우리 회사의 꽃이에요. IM에 가게 되면 우리 회사는 VIP 의자가 딱 만들어져요. 행사 때 만들어주고, 두 번째, 유럽 여행을 보내주는데 약 500에서 1000만 원짜리 여행을 보내줍니다. 또 세 번째, 자동차 보너스를 매월 15만 원, 약 유로에 따라 달라져요. 자, 네 번째, 예, 호텔식 2박 3일 동안에 우리 호텔에서 교육을 해줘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자동차 보너스도 주고요. 여행을 가는데 다른 회사에서 유럽 여행이 아니에요. 유럽 여행이 아니고 동남아 깃발 들고 다니는 여행도 내 산하의 매출이 다른데 혹시 아세요? 얼마 정도 가나? 내 산하의 매출이 깃발 들고 다니는 동남아 여행도요. 내 산하의 매출이 5천에서 1억은 돼야지만 여행을 놀러 데리고 가요. 근데 우리는요, IM은요, 껌이야, 껌. 껌. 어떻게? 어떤 껌이야? 우리는요, 5천에서 1억이 아니라, 자, 보세요. 한 줄에서 매니저가 몇 명? 15명. 돈으로 약 1,500만 원. 양쪽에 매니저, 매니저 한 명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약 1,500에서 1,700만 원 매출에 유럽 여행 보내주고 자동차 보너스 주고 2박 3일 호텔에서 공짜로 교육시켜주는 회사가 어디 있어요? 딴 데는 5천에서 1억 돼야지만 그거 동남아 데리고 가요. 이런 멋진 회사 1,500만 원 매출에. 근데 1,500만 원 나 혼자 하나요? 사장님 누가 하나요? 누가 해요? 같이 해죠? 자, 이종원 사장님 여기 계세요. 자, 여기에 영숙이가 들어왔어요. 쭉 예니가 들어왔고 여기가 매출이 막 들어왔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오토씩밖에 안 먹고 있고 매니저 해놓고 오토씩만 먹고 있어. 근데 여기에 와갖고 여기 있는 사람의 매출이 IM 매출이 얼마냐? 만점이야. 오토씩 100명의 만점인데 여기에 매출이 이 산하에 하나 둘 셋 네 명 여기 산하에 매출이 2만 점 올라왔어. 2만 점. 그러면 IM이 만점이니까 2만 점이 되게 많죠? 그러면 이종훈 사장님은 IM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세 줄이니까?
두 줄만 하면 두 줄만 하면 매니저.
네? 두 줄 뭘로 만들어요? 네, 우리 회사는 웃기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종훈 사장님이 한 명도 안 했어. 영숙이도 한 명도 안 했는데 줄줄줄 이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야, 점수가 만점이 넘었네? 여기 양쪽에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해갖고요. IM이 10명씩 여행 가는 회사야, 우리 회사가. 한 명도 안 했어도 내 밑에 파트너만 내 밑에 있으면 누구 거? 내 거예요. 내 거. 내 거기 때문에 다 되는 거야. 스폰서가 내려줬다고 해서 지 거 아니라고 관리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 밑에 있는 건 내 거기 때문에 여행 가는 보너스도 다 되고요. 수당도 다 나한테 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는 스폰서가 한 명도 안 해줘도 원래는 한 명도 안 해줘도 돼요. 내 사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요, 직급을 가기 위해서 우리 파트너들에게 서로 도와주려고 하고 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가게는 내가 차려놨으면 아침에 저녁에 문 닫아야지만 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스폰서가 도와주는 사업이에요. 후원하는 사업이에요. 스폰서님, 저 청주에 누가 있는데 오늘 한 번만 만나주세요. 그러면 시간 맞춰서 해줘요, 안 해줘요? 해주죠? 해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괜찮은 거예요. 가게 차려갖고 내가 맨날 아침마다 저녁마다 장사도 안 되는데 문 닫고 나오잖아요. 요새는 돈 버는 게 아니라요. 월세도 안 나온대요. 그죠? 예, 월세도 안 나온대요. 근데 IM 가는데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는 추천 한 명도 안 해도 되는데 회사의 조건 하나 있어요. 숙제가 있어요. 숙제. 숙제가 뭔지 아세요? 유지, 유지 말이에요. 자, 우리 회사 조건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조건은 뭐냐?
자, 어떤 사람이 있어요? 자, 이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어요. 영숙이가. 자, 병원에 입원했어. 그런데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줄. 여기 있는 사람이 샥 됐어요. 여기서 골드도 나오고 SP도 나오고 PT도 나오고 다 나왔어요. 근데 이 영숙이가 열심히 여기는 있는데 영숙이는 혼자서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다가 병원에 입원했어. 그래서 한 1년이 지났어. 한 1년이 지났어. 그런데 영숙이가 뭘 하면은 수당을 받을까요? 네?
600번, 600번 해야죠.
600포인트. 우리 회사는 재밌는 게 뭐냐면 다른 회사는 5천만 원 받으면 500만 원 하라. 막 3천만 원 받으면 300만 원 조건이 있는데 우리는 조건이 매니저부터 최고 직급까지 똑같어요. 똑같아. 뭐냐? 내가 12만 4,960원을 먹고 내 파트너, 직 파트너가 500포인트 해도 100밖에 인정이 안 돼요. 100, 100, 100 인정이 안 돼요. 그래서 자, 내가 못하면 내 파트너가 없으면 내 이름으로 사면 돼요. 600점만 하면 돼요. 600점만. 자, 그런데 보세요. 영숙이가 병원에 입원했어. 그런데 영숙이가 하나 먹었어요. 그죠? 하나. 여기 인숙이라고 쳐요. 인숙이가 두 개 먹었어요. 영숙이가 몇 개를 해야 되죠? 몇 점? 몇 점? 100점, 200점이니까 몇 점? 400점. 근데 다른 회사처럼 영숙이한테 자, 네가 오토십을 4명을 이렇게 해라 그러면 영숙이는 평생 못 참어. 왜? 언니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주민번호 달라면 주나요? 안 주죠? 식구들이 더 안 줘요. 그런데 이분이 400점을 50만 원 제품이 얼마예요? 액티브에서 50만 원이 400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200만 원 나오는데 200만 원 수당이 나오는데 50만 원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런 사람이 우리 지금 회사에 200명이 넘어요. 네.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인숙이를 소개를 한 명 했어. 그러면 그래도 빨대 소리를 안 들어. 근데 영숙이가 한 명도 안 했어. 그런데도 50만 원만 하면 200만 원 나와. 빨대요 안 빨대요? 예, 한 명도 안 하고 200만 원, 300만 원 받는 사람이 지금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우리가 뭐냐? 자, 왜 그러냐 보여줄게요. 우리 회장님이 5천만 원 받을 때 2,500 받았어요. 그때 하는 말이, 아니 5천만 원 받아야 되는데 왜 2,500밖에 못 받아요? 이거는 그 비전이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5천만 원 받아야 되는데 2,500 받고 2,500 누가 가져가요? 우리 파트너가 가져가고 빨대가 <laughs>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한 달에 1,000만 원 받으려 이 사업을 했는데 2,500도 나는 많이 받고 우리 파트너가 2,500 받으면 행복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자, 이 사람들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뭐냐? 왜 그런가 보여줄게요. 우리는 자, 1, 2, 3, 4, 5. 이게 매니저예요. 매니저. 매니저 우리가 몇 세대까지 준다 그랬죠? 6세대까지 준다 그랬어요. 여기가 이재도 사장이에요. 여 밑에서 많이 퍼졌어요. 매니저가 무조건 매니저가 1대 2세대 3 이게 아니라 매니저가 숙제한 사람이 1세대예요. 여기가 숙제를 여기 안 했으면 여기가 숙제를 했으면 여기가 1세대예요. 근데 여 밑에 많이 퍼졌어. 많이 퍼졌어. 그런데 여기가 50만 원 하면 800만 원 받고 50만 원 하면 700 받고 600 받고 하면 숙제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1대 2대 3대 4대죠. 그럼 여 밑에서 이 많이 퍼진 데서 수당을 받아야 되는데 이 빨대들이 받아가니까 <laughs> 수당이 줄어 안 줄어요? 그래서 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빨대를 많이 만들어갖고 최고 직급을 간 거예요. 이 빨대가 돈 많이 받아 먹다 보면 일을 해야 안 해요? 네, 스폰서님 저 빨대 VP 갔어요. 저 빨대 PT 갔어요. PT가 2명 나왔어요. 네, 빨대가 얼마나 감사해요. 빨대가 먹다 보니까 미안하니까 제품 받아갖고 당뇨 환자 주니까 당뇨 환자가 살아가지고 또 그 라인 나가는 거야. 네. 그래서 저는 한국의 최고 직급을 간 거예요. 우리 사장님들이 내가 지금 돈 내 파트너보다 좀 덜 받는다 하더라도 내 파트너가 돈 되게 만들어준다면 우리처럼 성공길로 가는 거예요. 내가 먼저 돈 된다 하지 마시고요. 내 파트너를 성공시키자고 마음을 먹는다면 예, 러브그룹 안에 성공할 수가 있어요. 러브그룹 무슨 그룹이에요? 사랑이죠? 예, 사랑 그룹이기 때문에 갑니다. 저는 SM으로 제가 SM이었어요. 하나밖에 안 했어요. 저는 SM에서 900만 원, 800만 원 이렇게 받았어요. 나중에 제가 통장 보여달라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전 SM 한 줄에서 900만 원까지 제가 받아봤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회사는 VIP 이상 가게 되면 크리스마스 파티를 가요. 거기는 VIP 이상만 가요. 근데 3월달, 2월달, 9월달에는 부부가 가요. 부부가 가는데 12월달에는 VIP만 가요. 근데 저는 2년 동안에 직급이 SM이라서 못 갔어요. 아들하고 둘이만 갔어요. 예, 전 SM만 했어요. 왜? 밑에 파트너들 성공시키기 위해서. 근데 눈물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제가 골드예요. 골드. 갑자기 내 친구가 2명이 딱 들어와갖고 하는데 제 VP였을 때 900만 원 받다가 VIP는 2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VIP 왔을 때 저는 2천만 원, 2,500 받았어요. 그래서 한 줄만 잘 키워도 키우면서 예, 시간이 지금 지나간다 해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한다면 우리는 무조건 성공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앞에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마이크 잡고.
아,
어디 사람 누구입니다 하고.
아, 네.
예, 예. 매니저 가는 방법까지만 빨리 하세요.
이 머리 다 지워졌는데요.
예. 그러면 저기 여기는 소비자가만 얘기하세요. 소비자가 우대회원가, 예, 소비자가 우대회원가, 예, 거기까지만 하세요.
어. 네, SM 이인숙입니다.
예, 소비자가가 얼마고, 예, 우대회원가가 얼마고, 우리나라 한 달치 얼마고, 오토시가 얼마인가만 먼저 쓰세요.
나 쓰는 걸 못하겠네.
가격 다 잊어버렸어요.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열심히 듣다가 가격 다 잊어버렸어요.
쓰는 걸 못하겠네.
아, 네.
그거를 외워야 된단 말이에요. 외워야 돼요. 소비자가 얼마야?
회원가가 15만 6천 원.
이거 보고.
아니요, 그러지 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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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내가 쓰라는 대로 쓰세요. 저기 소비자가가 얼마예요? 자, 물어보세요. 여기서.
83,500원.
18만 3천 원.
83,500원.
모르면 물어보라 그랬죠.
네.
내가 큰 행사를 가더라도 얼마야 모르면 쪽팔리잖아.
네, 네, 네.
쓰다가 잘못되면 안 되니까 얼마야 물어보세요.
네, 네.
그것도 연습이야.
음.
자, 해보세요.
자, 우리 우대 회원가, 아, 소비자가가
소비자가 얼마죠?
아, 소비자가
얼마죠?
18만 3,500원.
83,500원.
18만 4,500원.
3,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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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00원. 음.
3,500원.
네.
네.
우리 소비자가죠?
네.
우대원가 얼마야?
소비자가인데 그러면 우대 회원가가 얼마가 되죠?
15만 6,200원.
15만 6,200원.
15만
6,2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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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우리 회원가가 어떻게 되죠?
12만
14만
12만,
6,800원.
6,800원.
회원가가
14만 6,800원.
14만
14만.
14만, 아, 죄송합니다. 14만 6천,
6,800원. 800원.
14만
14만.
죄송해요. 내가 소비자가는 별 생각을 안 해요. 회원가가
14만
14만 6,800원.
14만 6,800원.
800원.
그러면 우리
오토십
오토십.
오토십은
12만 4,960원.
12만 4,960원.
신경 써가지고.
자, 지금 여기 앞에 나와서 이제 오토십부터 해보세요.
네.
오토십부터. 야, 나오세요.
네.
예, 오토십부터.
아, 오토십에서 어떻게 말?
오토십에서 오토십.